어서 와, 친구야. 어, 오늘은 어, 식구가 그 김장을 앞두고 어, 고추를 빤다고 그래가지고 그 들깨 이제 그 기름도 짜고 참깨 기름도 짜고 이게 뭐 또 환질 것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어, 식구를 지금 방앗간에 이제 내려놓고 어, 우리 집에서 이 충주가 한 육십 리 거리 돼. 그래서 이제 자동차 검사가 아, 이제 며칠 안 남았어. 그래서 이제 어, 식구가 이제 기름을 짜는 동안에 아, 나는 이제 또 사과즙 뭐 또 부탁받은 게 있어가지고 증원 사과즙이라고 하는 데에다 아, 사과 네 짝을 이제 내려놓고 지금 이제 충주 자동차 검사소에 지금 나와 있어. 이제 접수하기 전에 아, 시 한 수 읽고 가야지. 음. 아, 오늘은 어, 제백십칠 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이일 어, 목요일이네. 장미의 계절 이해인. 하늘은 고요하고 땅은 향기롭고 마음은 뜨겁다. 유월의 장미가 내게 말을 건네옵니다. 사소한 일로 우울할 적마다 밝아져라, 맑아져라. 웃음을 재촉하는 장미. 삶의 길에서 가장 가까운 이들이 사랑의 이름으로 무심히 찌르는 가시를 다시 가시로 찌르지 말아야 부드러운 꽃잎을 피워낼 수 있다고. 누구를 한 번씩 용서할 적마다 싱싱한 잎사귀가 돋아난다고. 유월의 넝쿨 장미들이 해 아래 나를 따라오며 자꾸만 말을 건네옵니다. 사랑하는 이여, 이 아름다운 장미의 계절에 내가 눈물 속에 피워낸 기쁨 한 송이 받으시고 내내 행복하십시오.
아유, 참 멋진 시네. 음. 그 일전에 내가 어, 방송을 하다가 이거 뭐 나이 탓일 거야. 내가 이제 그, 어, 말을 좀 실수한 게 있어. 이제 뭐, 어, 하나의 이제 그 뭐 비대, 비대법이라고나 할까, 비유법이라고나 할까, 뭐 한마디 한 게, 어, 언제 한번 돼보니까 그 영상이, 어, 마음에 좀 걸리더라고. 어, 그래서 이제, 어, 계절이 바뀐 이 가을에 에, 유월 장미 노래를 했다는 얘기는, 어, 물론 이제 내막이 좋아서도 이, 어, 있겠지만, 어, 여튼하간, 어, 역설법이겠지 뭐. 그렇지? 음. 그래서 내가, 어, 여기가, 어, 충주 자동차 검사소야. 한번 전경을 내가 잠깐 비춰보도록 할게. 이제 마침, 어, 사람들이 많지 않아 가지고, 어, 기다림 없이 바로 접수가 될 것 같으네. 친구야, 여튼, 어, 여기서 이제 내가 접수를 하면은 아마 한 삼십 분 이상 걸릴 거야. 그래서 이제 영상은 여기서 접는 걸로 하고 내일 또 좋은 시로 다시 만나도록 하자고. 어, 친구야, 고마워. 안녕.